강다니엘, 숨멎 부르는 비주얼, 화면 뚫고 나오는 미모. 가수 강다니엘이 훈훈한 일상을 공유했다. 강다니엘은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별다른 글귀 없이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강다니엘은 빨대를 입에 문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 그는 멍뭉미 대표주자답게 훈훈한 남친짤을 선보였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얘를 보니 시원해, 자꾸 예뻐지고 잘생겨지네, 빛이 난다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강다니엘은 SBS 새 금토 드라마 편의점 샛별이 OST에 참여한다. 강다니엘 슈트 입고 뽐낸 세련미, 볼수록 잘생겼네. 강다니엘이 멋진 슈트 자태를 뽐냈다. 12일 가수 강다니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샵 슈탄비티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거울에 카메라를 댄 채 셀카를 남기고 있는 강다니엘의 모습이 담겼다. 슈트와 나비 넥타이를 찰떡같이 소화하고 있어 팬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했다. 한편 강다니엘은 최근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남자 솔로 가수로 선정된 바 있다. 강다니엘 엑스다니티 파워 빛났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16주 1위 스포츠월드 최정아 기자. 가수 강다니엘이 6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 지난 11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6월 1주차 평점 랭킹에서 강다니엘은 13만 2,546표를 얻어 116주 연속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강다니엘은 2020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남자 솔로 가수로 선정돼 항상 나의 편에서 제일 힘이 돼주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준 다니티 팬클럽 이 있기에 영광스러운 상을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다고 소감을 밝히며 팬들을 향한 애정을 전했다. 강다니엘의 뒤를 이어 방탄소년단 지민이 66,085표를 얻었다. 최근 지민의 솔로곡 필터 필터는 글로벌 음원 검색 어플 샤잠 샤자에서.